가까이 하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분별하되 우리가 듣고 싶기보다 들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열왕기상 22장 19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함께 봅니다. 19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22장 19절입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서 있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 그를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꼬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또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이르되 내가 나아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화를 말씀하셨나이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숨는 그날에 보리라. 이스라엘의 왕이 이르되 미가야를 잡아 성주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로 끌고 돌아가서 말하기를 왕의 말씀이 이놈을 옥에 가두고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이라 하였다 하라. 미가야가 이르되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될진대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이다. 또 이르되 너희 백성들아 다 들을지어다 하니라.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두 가지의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먼저는 전쟁에 참여할 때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흩어질 것인데 오히려 그러기에 평안함으로 집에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리에 있는데 누구는 없으면 평안한 삶이 될 수 있고 누구는 있어야 평안한 삶이 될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리는 그곳에 평안을 끼치도록 부름받은 것인데 오히려 우리가 없으면 그곳이 평안케 된다는 것만큼 서글픈 일이 없겠죠. 그러기에 우리는 다 우리가 부름받은 그 자리에 우리가 있음으로 인하여 평안을 끼치고 또 화평을 이루고 또 복의 통로되는 삶을 살아가는 삶 됐으면 좋겠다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두 번째 환상입니다. 천상에서 아합을 어떻게 죽일까라는 것으로 천상의 회의가 있었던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한 천사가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져서 선지자들 입에 들어가 거짓말하게 하겠다. 곧 아합 왕더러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 전쟁하면 이길 것입니다 라고 그에게 거짓말을 하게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그가 전쟁에 참여하고 그곳에서 죽게 하겠다 하는 것이겠죠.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져서 라합을 속이겠다고 했다면 그 사건, 천상에서 거짓 영으로 인하여 아합을 속이려는 일은 끝까지 숨겼어야 되죠. 그런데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것을 아합 왕에게 알려준 것은요, 엄청난 은혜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원래 거짓 영으로 속이려고 했다면 끝까지 속였어야 되는데 알려줬다는 것은 아합에게 돌이키라는 뜻이죠. 아합의 역사를 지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고 아합의 죄는 이스라엘 역사의 왕들 중에 가장 악한 왕에 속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오히려 그 죄의 깊은 곳에 빠진 사람일수록 더 깊은 은혜의 집착이 느껴질 만큼 아합 왕을 붙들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 왕은 지금 아람과의 세 번째 전쟁을 맞는 일에 있어서도 거듭거듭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호사밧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었고요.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가 듣고 싶은 길한 얘기보다 흉할지라도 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을 비추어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셨고요. 천상에서 거짓된 거짓의 영으로 선지자의 입에 거짓을 넣어 아합 왕을 속이겠다는 일들을 알려주시는 것까지 거듭거듭 은혜를 베풀어 주신데 정작 아합 왕은 그것이 은혜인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아합은 이토록 하나님의 은혜가 반복됨에도 불구하고 은혜인지 몰랐을까? 첫 번째는 그가 길르앗 라못에 대한 욕심이 그의 눈과 귀를 가렸기 때문일 것입니다. 욕심이 앞서면 누구나 하나님이 베푼 은혜가 은혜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마음이 늘 겸손함의 자리를 찾는 것은요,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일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교사요, 또 우리의 마음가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처럼 그의 욕심이 은혜임을 깨닫지 못하게 한 것도 있으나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모든 것을 너무나 당연시 여기고 있을 때 그것이 또한 은혜임을 놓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란 찬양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지나온 시간들, 지나온 삶들이 당연한 것으로 여겼는데 그것이 은혜 요소를 뒤늦게 깨닫게 되어질 때 있죠. 당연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해 있다는 것을. 때로는 오늘 우리가 듣는 설사 다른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때로는 책망도 격려도 위로도 그 뒤에 하나님이 계시는 은혜였음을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알 수 있다면 바로 그 사람이 복된 자 아닐까 싶습니다. 즉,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은 복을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이 복임을 아는, 은혜임을 아는 사람이 진짜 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겸손케 하고 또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서 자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보려고 하는 마음들을 가짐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음을 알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곧 복을 누리되 그것이 복인 줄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 더 보기를 원하는 것은 여호사밧 왕입니다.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이 만났을 때 여호사밧 왕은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쟁에 임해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그의 신앙을 반듯하게 드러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거짓 예언을 할 때에 그들의 말에 하나님의 품격, 하나님의 그 신성이 느껴지지 않음을 분별하고 저 선지자들 말고요, 여호와 선지자 그들은 없습니까? 라고 그들의 거짓된 말을 분별했던 사람이 여호사밧 왕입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영적으로 충분히 깨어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와 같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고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드러냈음에도 불구하고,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여호사밧 왕은 아합 왕과 뜻을 같이하여 하나님이 피한다는 전쟁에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의 신앙은 우리에게 적지 않은 고민거리를 던져줍니다. 그는 바른 신앙이 뭔지도 알았고 분별할 줄도 알았는데 결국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삶. 그것은 우리가 분별의 지혜가 있다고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 순종하며 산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아는 신앙도 귀하나 무엇보다 행함의 신앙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거듭 약속하신 것, 우리 주일날 셀장 나눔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인생을 반석 위에 세우는 것은 듣고 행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대표적으로 아는 자였어요? 분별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분명히 아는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행하지 않는 자였고 불순종의 길을 걸어갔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아합 왕과의 관계였던 남북의 화합을 위함이었던 간에 결국 그는 하나님의 뜻을 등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역시 하나님을 내가 안다고 영적으로 분별함이 있다고 깨어있다고 그것이 나의 신앙이라고 우리가 스스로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그 말씀 붙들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은 가장 죄악된 아합 왕에게 거듭거듭 환상을 통하여 바람이 뭔지를 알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천상에 있었던 그 사건까지 다 그에게 알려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오늘도 당연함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일진데 때로는 욕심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길을 가려서 그릇된 길 갈 수 있다는 것 알고, 하나님, 진짜 복 있는 사람은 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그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알고 살아가는 자일지니 하나님, 내가 오늘 또 은혜 가운데 있음을 알 수 있도록 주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 삶을 바르게 살필 줄 아는 자 되어져서 내가 오늘도 은혜였노라고 은혜였노라고 주 앞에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고 아는 신앙이 아니라 행하며 살아가는 신앙 될 수 있도록 붙들어 달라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아합 왕에게 어찌 이처럼 크신 은혜를 거듭거듭 베푸시는지요. 우리의 삶 또한 아합 왕과 다르지 않음을 압니다. 그가 특별히 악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도 은혜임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아합 왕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의 길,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리의 마음을 다른 곳에 두기를 힘쓰는 우리도 아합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의 복된 삶은 은혜를 누리는 삶이 아니라 그것이 은혜인 줄을 아는 삶이라 하였으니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깨어서 하나님, 우리의 오늘의 삶이 은혜였노라고, 당연한 것이 아니라 은혜였노라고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그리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찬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사밧의 그 신앙의 위대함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모습 속에서 그는 알았으나 분별할 줄 아는 자 되었으나 하나님을 앞세우는 귀한 모습도 있었으나 그는 여전히 그 무엇인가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는 길을 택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고, 우리가 분별할 줄 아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고 스스로 오해하며 스스로 교만의 길을 걷기보다 늘 겸손함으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엎드리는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은혜의 삶이요 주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